어, 제가 이 시점에서 저의 지금 현재 상황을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축구를 생각하면은 지 아무리 메시건 호날두건 아니면은 차두리건 차범근이건 혼자 잘한다고 골 넣을 수 있습니까? 열한 명이 조직력을 가지고 이게 팀워크를 가지고 열심히 싸우면은 둥근 공으로 오히려 벌떼 축구로서 이길 수 있는 것이 축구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여론조사 일 위가 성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은 이씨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지씨입니다. 지씨. 그게 무슨 지씨인데 누군지 아세요? 지지 후보 없음님이 일 등입니다. 지지 후보 없음이 지금 보면은 삼십 퍼센트 후반으로 아직까지 이재명이 지지율보다 훨씬 높습니다. 우리 그거 벌떼 축구로 전에 그 삼 년 전이었습니까? 지방선거, 광역지방선거 십칠 개 시도지사 중에 열두 개를 우리가 먹었습니다. 거기에 계신 분들 지금 나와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데요. 물론 다 그 홍주, 어, 그 홍준표 의원님은 그냥 직을 딱 던져버렸습니다. 근데 나머지 분들은 뭐 거기 홍준표 시장님은 던져도 뭐 우리 홍 의원님을 비롯한 잠재력 유력 대구 시장님들 오셔가지고 다시 꿰차면 되니까 문제가 없고, 거기 다른 분들은 나오셔가지고 본인 홍보도 하고 내년 지방선거 준비도 하고, 그리고 나를 찍어주셨지 않습니까? 내 얼굴을 보고 국민의힘 후보들 더 찍어주십시오 할 수 있는 누구보다도 강한 힘이 좀 전에 일 퍼센트 나오는 게 쉬운 거 정말 아닙니다. 그런 분들이 나오셔서 붐업을 하면은 그런 것으로 경선을 치르고 거기에 최종적으로 정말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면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다 생각하는데, 우리 홍 의원님, 우리 본선에 갔을 때, 이게 예선이 누구건 본선에 갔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일지 한번 예측 한번 그려주시죠.
예, 어, 지금 물론 뭐 이재명이가 압도적인 여론조사는 일 위죠.
예.
그런데 이제, 어, 이재명 쪽의 민주당은 뭐, 어, 지금 경선을 뭐 지금 국민과 마찬가지로 하지만 거기는 하나만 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렇죠.
어, 제가 방송에 나와서 항상 표현이 민주당 경선은 뭐 김 빠진 어떤 사이다입니다.
그렇죠.
어, 볼 것도 없습니다.
아니 무슨 뭐 경선은 왜 해? 어, 어후, 어후명 어차피 후보는 제명이 그 마누라, 아니 경선에서 마누라 팀을 왜 만들어요?
예. 예. 그만큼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어, 법, 법카라든지 그런 어떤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당연히 수행이 필요하죠.
아, 그러니까 법카를 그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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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탐 대신 알죠? 소탐 대신 소고기를 탐하다가 대선을 놓쳤네.
예, 예.
<laughs>
<laughs> 자, 이제 그래 되는데, 어, 저희 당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이재명보다 지지율은 떨어집니다만은 어떤 경선 과정에서 분위기가 굉장히 이제 달아올 수밖에 없는데, 지금 여론조사를 가만히 보면 굉장히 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지율이 얼마냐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에 대한 어떤, 어떤 거부감, 비호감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은 지지율은 높아질 수가 있지만 비호감도는 낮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엠비씨 여론조사조차도 그저께 그 지지율보다도 이재명의 비호감도가 훨씬 더 높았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엠브레인이 지지율 삼십 퍼센트, 안 지지한다는 것이 삼십팔 퍼센트. 예.
예, 자, 이제 그런 어떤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재명의 어떤 비호감은 왜 나옵니까? 즉, 어떤 그, 뭐, 그 형수한테 어떤 욕설할 정도의 어떤 도덕적인 문제, 사법 리스크 문제, 또 이재명의 어떤 말을 신뢰할 수가 없죠. 뭐 그런 어떤 이재명의 어떤 비호감 문제가 또 하나 있고, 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 투표를 할 때 가장 그 중요시하는 게 어떻게 보면 저 균형 감각인데, 지금 민주당이 국회도 지금 압도적인 어떤 그 다수를 점거하고 있는데, 지금 어, 행정부조차도 이재명이가 되면 민주당 일당 독재가 이 된다.
네네. 네네. 음. 예.
아무도 어, 제재할 수 있고 통제할 수가 없는 그런 국가가 어, 되면 우리 대한민국 큰일 난다.
네네.
이런 생각을, 합리적인 생각을 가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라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어떤 상황에서 이재명의 어떤 지지율은 좀 어, 정체가 될 수밖에 없고, 그 틈을 어, 우리 당의 후보가 누가 되더라도 본선에서 이제 가지게 된다면은 충분히 우리가 어, 조기 대선 국면에서 이길 수가 있다.
네네. 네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우리 최진녕티비의 구호입니다. It ain't over it until it's over 아닙니까? 우리가 계속 힘내야 되는 이유가 충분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오늘 요즘 윤 대통령 정말 탄핵당하고 하면서 많은 자유우파 어, 애국 시민들이 힘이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저희도 라이브를 하는데도 예전에 비해서 정말 절반도 안 들으셔요. 그만큼 마음이 상했다는 거 저희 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디 오십사 일입니다. 이재명이는 벌써 지가 그냥 경선하는 시늉만 하는데 제가 삼, 민주당 경선은 세 가지가 없다고 했습니다. 물론 싸가지가 없긴 한데요. 첫 번째, 감동이 없습니다. 두 번째, 경쟁이 없습니다. 세 번째, 후보가 없어요. 무슨 경선이야? 개소리 하지 마. 후보는 한 사람밖에 없어. 북한 공산당이랑 똑같은 거야. 옆에 들러리 서는 것밖에 없는 거고요. 감, 경쟁이 없어. 후보가 없으니까 경쟁이 없지. 그리고 거기에 무슨 감동이 있어? 지들이 캠프가 이제 무슨 경선 캠프가 아니고 이재명 캠프래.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 지금 그 국민의힘 정말 치열하게 지금 싸우고 있는데, 음, 민주당 경선 캠프 전략. 오늘 이재명이가 어제는 뭐 옷 입고 나와가지고 뭐 헬레 하는데 오늘 보니까 뭐 지난번에 목사니즘에서 잘사니즘 하다가 뭐 K 이니셔티브 뭔지도 모르겠는데 헛소리 하는 것 같은데 오늘 이재명이 하는 얘기 들어보니까 어떠신 것 같았어요?
예, 어, 이재명 이제 K 이니셔티브를 이야기를 한 배경이 결국은 우리가 지금까지 베스트 팔로워에서 이제 first mover가 되겠다.
예, 예, 예.
어, 그러기 위해서 이제 first mover가 될 수 있는 분야를 K 이니셔티브라는 그런 어떤 어, 용어로 우리가 어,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산업 기술을 육성하겠다.
예, 예.
뭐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한 거죠. 물론 그 이야기 자체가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과연 그러면은 그런 K 이니셔티브 내지는 우리 대한민국이 first mover가 되기 위해서 그러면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어떤 그 구체적인 어떤 어, 방법론을 제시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오히려 어, K 어떤 이니셔티브가 아니라 지금 하고 있는 분야에서조차도 경쟁력을 갉아먹는 어떤 민주당의 어떤 정책들, 예를 들면 주 오십이 시간이라든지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많은 뭐 실업급여라든지 이런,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해결책이 하나도 없어요.
음,
이런 것을 해결을 하지 못하고 단지 뭐 기본소득으로서 뭐 돈 나눠준다 이런 어떤 정책을 펴면서 어떻게 K 이니셔티브 또 어, first mover 이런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네네.
글자 그대로 어, 정말 어떤 허망한 어떤 어, 정치구호, 선정구호, 선거 구호밖에 되지 않는 그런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어, 민주당은 이제 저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자꾸 이제 국민들을 이제 현혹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아, 어, 좌파 진영에서 어떻게 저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이제 좀 중도에 있던 민심을 좀 끌어들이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런 어떤, 어, 민주당 이재명의 민낯을 우리가 갈기갈기 해부하고 까발려야 된다.
음,
그런 어떤 것들이 우리 당, 특히 후보들, 어, 그리고 저희 같은, 어, 사람들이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우리 제가 위에 고정시켜 놨습니다. 실버호크님, 힘내자, 뭉치자. 정말 힘내서 뭉쳐야 됩니다. 우리가 윤 대통령 힘을 모아서 정말 광화문 대첩, 여의도 대첩을 만드니까 윤 대통령 삼월 첫째 주에 석방돼 가지고 관저로 보냈지 않습니까? 그만큼 다시 힘을 내야 됩니다. 그래야 윤석열 대통령 다시 정말 깜빵 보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다시 힘을 내야 됩니다. 지금도 밖에서 윤석열 대통령 목이 터져라 외치는 소리가 전 지금 들리, 들리거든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지금 문성님 지금 제가 위로 고정을 시킬 텐데요. 문성님 다시 시작합시다. 맞습니다. 우리 다시 시작하자는 취지에서 우리 박수 한번 같이 한번 해주시죠. 박수 한번. 자, 윤어겐 정신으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저도 짜장짱짱짱짱 짠. 여러분들 우리 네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네, 홍혜경님, 자, 한번 박수 팍팍팍팍 올라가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어, 좋습니다. 유승희님 좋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근데 이걸 그 하시면서, 아, 이게 또 이게 그 컴퓨터에 여러 가지 어떤 그 기능을 작동하시고, 아유, 바쁘시네, 우리 최 변호사가.
<laughs> 아니, 뭐 저희는 이제 그 이게 뭐지, 피씨 통신 세대 아닙니까?
<laughs>
저는 예, 예. 옛날에 하이텔 띠 띠리리리리리 띠 하면은 이제 접속되는, 예, 그때부터 했고, 옛날에 전도연 나오는 접속.
접속.
<laughs> 아니, 다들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아마 저희 비슷한 연배, 저희 선배님들, 또 저희 후배 전후 하면은 하이텔, 뭐 프리텔, 뭐 이런 것들 천리안 다 기억나실 겁니다.
천리안.
예, 뭐 걸면 걸리는 걸리버부터 해서 <laughs> 대한민국이 참 그동안 나아졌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하면서 서로 힘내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유승희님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보내주시니까 제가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홍혜경님, 희망고문님, 저희가 희망고문이 아닙니다. 정말 뭔가 할 수 있다는, 우리가 목표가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판도라 상자를 열면 안 되는데 열었습니다. 거기에 시기, 질투, 욕심 모든 게 다 나왔지만 그래도 얼른 닫았습니다. 그 속에 뭐가 남았죠? 희망이 남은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십 용, 십 용 하는데 그분들이 우리의 희망입니다. 그분들이 같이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붐업을 하고 거기에서 감동 있는 슈퍼스타 K 국민의힘 후보를 만들면은 저 후보 찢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 됩니다. 오, 판무님 왜 질문 안 받아요? 질문 주세요. 우리 판무님 질문 주세요. 질문, 아, 일본에서 있는 지혜님도 다시 시작합시다. 응원합니다. 자, 우리 응원합니다님 거 고정 좋습니다. 아, 다시 시작합시다. 예, 리셋 코리아 새로 시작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음, <laughs> 어, 그게 뭐 천재 아니고요. 이 정도는 우리 변호사 사무실에 있는 분들 다 하십니다. 근데 <laughs> 여러분들과 커뮤니케이션은 제가 좀 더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하고요. 오늘의 찢! 야, 오늘 최진녕티비의 시그너처 코너 아닙니까? 야, 정말 제가 오늘 좀, 좀 무지하게 열받았는데요. 제가 오늘 다른 거 한번 해가지고 지금 오늘의 찢을 한번 좀 보내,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어, 지금 아, 네, 여기 나왔습니다. 오늘의 찢. 여러분 오늘 좀 찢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이게 뭐냐? 문재인 사위도 뇌물수수 입건. 아, 홍혜경님 감사합니다. 좋아요. 사랑합니다. 어, 어, 계속 올라간다. 예, 예, 감사합니다. 어, 지금 중앙일보 단독인데요. 문재인 전 사위도 뇌물수수로 입건했다라고 하는데요. 어, 문재인이 그리고 또 어, 문재인 딸 같이 해가지고 뇌물 피의자가 여섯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게 뇌물 피의자가 넘어서 뇌물 피고인으로 빨리 기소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요거 얼굴로 해서 짠, 오프라인으로 이건 보여드려야지. 여러분들 보니까 좀 짜증나죠? 이거 대선하고 했을 때 있는 사진인 것 같은데, 지금 그 문재인이 전사위도, 이제 전사위가 돼버렸네. 예, 전사위도 뇌물수수로 뇌물 몇 억을 쳐서 드셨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문재인이 나와 검찰에서 불렀는데 아직도 안 나온대요. 그러면서 윤석열 대통령 지금 뭐 파, 탄핵하고 파면하라. 그러면 지는 깜빵 안 갈 것 같아. 니는 지금 양산군자, 양산에 있는 도둑놈 아니야. 그러면서 지금 한 달에 지 셀프 훈장 수여하고 셀프 월급 올려가지고 천팔백만 원 매달 매달 꼬박꼬박 쳐서 드시면서 세금 한 푼 안 내고 거기에 경호원 육십 명까지 있단 말이야. 이런 인간들, 그래놓고 거기다 뭐 먹어? 뇌물을 쳐 드셨대요. 이런 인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박수 주십시오. 이거는 찢어버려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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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 찢어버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게 찢어가지고요. 발기발기 찢어가지고 예, 예, 빨리 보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수라로 보내야 되죠. 예, 아수라 쓰레기통으로 이렇게. 우리 아수라 아시죠?
예, 예.
영화 아수라. 예, 우리 이러고 삽니다.
<laughs>
<laughs>
아수라의 안남시장, 안남시장, 안남시장이 지금 시장에서 벗어나서 지금 대권을 꿈꾸고 있는데 막아야죠.
안남시장에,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우리 홍석준 의원님이 힘 합쳐가지고 한번 막았으면 합니다. 아, 벌써 오늘 여덟 시 오십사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우리 홍 의원님 오늘 처음 최진녕티비 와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예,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정말 제가 너무 사랑하고 존경하는, 그리고 평소에 애청하는 우리 최진영의 시사 로켓 배송 티비에 어, 이렇게 나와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어, 뜻깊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어, 제가 예상보다도 우리 최 변호사가 이 컴퓨터를 잘 다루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어, 이렇게 일일이 댓글을 또 읽고 호흡하는 모습이 좀 너무 좋은 것 같고, 특히 이 최진영 티비의 띵동님들이 충성도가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
<laughs>
박수 시작하면 뭐, 뭐 수십 분이 뭐 박수를 치고 하는 거니까 참 부럽기도 참 부럽습니다. 어, 우리 최진영 변호사, 제가 어, 지금까지 계속 어, 본 분인데 정말 일관되게, 일관되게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특히 자유우파의 어떤 강한 신념으로 지금까지 싸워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최진영 티비를 통해서 더욱더 우리 조기 대선 국면에 우리가 꼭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것만은 막을 수 있도록 우리 띵동님들이 더 애청해 주시고 관심 가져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아, 어우, 홍 의원님 역시 올라오셔가지고, 뭐, 홍 의원님 진짜 오셔서 우리 스튜디오가 꽉 차고, 저희 홍 의원님이나 저나 얼굴이 얼큰해가지고 얼굴이 꽉꽉 찹니다. <laughs> 어쨌든 감사하고요.
네, 일본에서 또 캐나다에서 미국에서 또 인도에서 필리핀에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이제 또 아홉 시가 다 됐었네요. 최진녕TV 우리 약간 그 십구 금 비슷한데요.
네.
우리 조댓구알이라고 있어요.
네, 예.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예, 많이 많이 해주시고, 지금 빅토리님 구독했습니다 라고 했는데 요즘 자유우파 시민들이 조금 힘을 얻어가지고 힘이 떨어져가지고 저희 그 예전만큼 성장세가 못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오늘 윤석열 대통령 이 사저로 왔습니다. 윤 대통령의 힘을 받아가지고 여러분 쫙쫙 기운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힘써서 우리 윤 대통령님, 우리 이 그 시사로켓 배송 이 자리에 우리 홍 의원님하고 같이 모셔가지고 한번 방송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까지 함께 열심히 한번 뛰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고 복되고 편안한 저녁 되십시오. 내일 오후 한 시 오실 수 있는 분들은 교대역 팔 번 출구로 오십시오. 제가 맛있는 식사 나누고 두 시에는 함께 여러분과 집회 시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석준 의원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형님. 아.